어항의 물 위를 움직이는 영이 제시한 이 대담한 명제에 반대하는 첫 번째 주장, 그것은 그 대변인이 자격을 갖춘 정식 철학자가 아니라 기본적인 거의 원생동물만큼이나 초보적인 교과서 몇 권밖에 읽어보지 않은 초보 철학자에 불과하다는 것이었다. 그것만으로도 모자랐는지 이 기본적인 것마저 여기서 저기서 모든 곳에서 되는 대로 조금씩 가져왔으며 그것들을 한데 꿰맬 실과 바늘도 없어 색깔과 모양이 끔찍하게 충돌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간단히 말해서 이것은 사상의 잡색 학파 또는 절충 학파라고 부를 만한 철학이라는 것이었다. 하지만 사실 그것이 문제가 아니었다. 이 명제의 핵심은 물론 어항의 물 위를 움직이는 영의 작품이기는 했지만 두 페이지 전의 대화를 다시 읽어보기만 해도 초보 철학자가 이 흥미로운 사상의 쇠퇴에 약간의 기여를 했다는 점에 인식할 수 있을 것이다. 설사 그의 역할이 듣는 사람에 한정되었다 해도 모두가 알다시피 이 자체가 소크라테스의 시절 이후로 변증의 불가결한 요인이었다. 적어도 한 가지. 인간은 죽지 않지만 다른 동물은 죽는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가 없었다. 식물로 보자면 아무리 식물학에 무지한 사람이라 해도 식물이 전과 다름없이 생겨나고 잎을 내밀고 시든 다음에 완전히 말라버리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었다. 부패하든 부패하지 않든 그 마지막 단계를 죽는 것이라고 묘사할 수 없다면 누군가 앞으로 나서서 더 나은 정의를 제시할 수도 있을 것이다. 어떤 반대자들은 말했다. 이곳 사람들은 죽지 않는데 다른 모든 생물은 죽는다는 사실은 세상에서 정상적인 상태가 아직 완전히 물러나지 않았다는 증거로 볼 수밖에 없다. 정상적인 상태란 말할 필요도 없이 아주 단순하게 때가 오면 죽는다는 거다. 그냥 죽고 그 죽음이 날 때부터 우리 거냐 아니면 죽음이 그냥 지나가다가 공교롭게도 우리를 알아본 거냐 하는 논쟁에 휘말리지 않는 거다. 다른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계속 죽었다. 그곳 주민은 그것 때문에 더 불행해 보이지 않았다. 처음에는 당연한 일이지만 부러움이 있었고 음모가 있었고 심지어 우리가 어떻게 죽지 않게 되었는지 알아내려고 과학적 간첩 행위까지 시도하는 희한한 사례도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들을 보았다. 그런 뒤에 그 나라들의 주민이 느끼게 된 감정, 그것은 이런 말로 표현하면 가장 적당할 것이다. 우리 아주 운 좋게 피했구나.
물론 교회는 평소에 타던 군마를 타고 논쟁장에 뛰어들었다. 즉 하느님은 평소와 다름없이 신비하게 움직인다는 것이다. 약간 불경건하다는 말을 들을 수도 있지만 이 말을 일반인의 용어로 표현하자면 하늘에 문이 있는 틈으로도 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볼 수 없다는 뜻이다. 교회는 또 자연의 인과관계가 일시적으로 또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중단된 것은 사실 새로운 일이 아니라고 말했다. 지난 2000년 동안 일어났던 무한한 기적들을 돌이켜보기만 하면 되지 않는가. 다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과 비교할 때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벌어지는 규모일 뿐이다. 과거에는 한 개인에게 그의 개인적 신앙에 대한 보답으로 주어졌던 것이 지금은 개개인을 구별하지 않는 보편적인 선물로 바뀌었을 뿐이다. 온 나라에 말하자면 영생의 약이 주어진 것이다. 논리적으로 보아도 당연히 선택받을 것이라고 예상했을 신자들만이 아니라 온갖 종류의 무신론자, 불가지론자, 이교도, 배교자, 불신자, 다른 종교에 헌신하는 사람, 착한 사람과 악한 사람과 더 악한 사람, 덕이 있는 사람과 마피아, 처형자와 피해자, 경찰과 강도, 살인자, 헌혈자, 미친 사람과 정신이 멀쩡한 사람을 불문하고 모두 예외 없이. 동시에 기적의 역사상 처음 보는 엄청난 경이, 영혼의 영생과 영원히 얽혀있는 몸의 영생의 목격자이자 수혜자가 되었다. 그러나 주교로부터 그 위쪽의 카톨릭 상층부는 경이를 갈망하는 중간층의 일부 구성원들이 내놓는 이 신비론을 탐탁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들은 그런 입장을 신자들에게 매우 단호한 메시지로 알렸다. 이 메시지에서 그들은 물론 우리가 파악할 수 없는 신의 신비로운 활동 방식을 먼저 언급한 뒤 위기가 발생하고 나서 첫 몇 시간 동안 추기경이 총리와 나누었던 전화 대화에서 밝혔던 생각을 되풀이했다. 그때 추기경은 자신이 교황이라고 상상한 뒤 그런 어리석은 가정을 하는 것에 대해 신의 용서를 구하면서 새로운 태제, 즉 죽음의 지연이라는 태제의 즉각적 발표를 제안하고 자주 칭송을 받는 시간의 지혜, 즉 오늘은 어떤 문제가 해결 불가능한 것으로 보일지라도 언제나 그 문제를 해결해줄 내일이 있다는 지혜에 대한 신뢰를 표명했다. 독자는 자신이 애독하는 신문의 편집자에게 편지를 보내 죽음이 스스로 시행을 미루기로 결정했다는 생각을 얼마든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서 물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여쭙는데 교회에서 그것을 어떻게 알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교회가 그렇게 잘한다면 이런 지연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 것인지도 알지 않을까요? 신문은 편집자의 편지를 통해 이 독자에게 그것은 단지 하나의 생각일 뿐이고 따라서 아직 공인된 것은 아니며 그 말은 결국 교회도 이 문제에 관해서는 우리가 아는 만큼밖에 알지 못한다는 뜻, 다시 말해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뜻이라고 대답했다. 이 지점에서 누군가 논쟁을 최초의 시발점으로 돌리자고 요구하는 글을 썼다. 죽음은 하나인가, 다수인가? 죽음을 단수로 표현할 것인가, 아니면 복수로 표현할 것인가? 기왕에 내 손에 펜을 든 이상 나는 교회가 그런 모호한 태도를 취함으로써 그저 시간을 버리면서 확실한 태도를 밝히는 것을 피하려 할 뿐이라고 말하고 싶다. 그래서 교회는 평소처럼 개구리 다리에 부목을 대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산토끼와 함께 달리고 사냥개와 함께 사냥을 하느라 바쁜 것이다. 인기를 얻게 된 이 표현 가운데 첫 번째 부분 때문에 기자들은 약간 곤혹스러워했다. 평생 그런 말은 듣지도 보지도 못했기 때문이다. 수수께끼와 마주친 기자들은 건강한 직업적 경쟁심을 느끼면서 서가에서 기사를 쓸 때 가끔 참고하는 사전들을 꺼내 여기에서 양서류가 도대체 왜 등장하는지 찾아보기 시작했다. 그러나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했다. 아니, 개구리는 찾았다. 다리는 찾았다. 부목은 찾았다. 그러나 이 세 단어가 한데 모였을 때 생기는 분명한 의미는 찾지 못했다. 그러다 한 기자가 오래전에 시골에서 올라온 늙은 수위를 불러 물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렇게 오래 도시 생활을 했으면서도 여전히 난로가에 앉아 손자들한테 옛날 얘기를 해주듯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모두에게 비웃음을 사는 그런 사람이었다. 기자들이 수위한테 그 표현을 아느냐고 묻자 수위가 대답했다. 예, 알죠. 그럼 설명을 좀 해보쇼. 편집인이 말했다. 부목이라는 건 부러진 뼈를 제자리에 지탱하는 데 사용하는 나무 조각이죠. 그 정도는 우리도 알고 있어. 그게 개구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요.
그게 개구리하고 아주 깊은 관계가 있죠. 개구리 다리에는 부목을 댈 수가 없으니까요. 왜 못 대? 개구리는 절대 다리를 가만히 놔두지 않으니까요. 그럼 그 표현이 무슨 뜻이요? 그건 노력해 봤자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개구리가 그렇게 하도록 놔두질 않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그 독자가 하려던 말일 리는 없잖소. 글쎄요. 누가 시간을 벌려는 게 분명할 때도 그런 표현을 쓰죠. 그럴 때 개구리 다리에 부목을 대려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교회가 하려는 일이란 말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쓴 독자가 전적으로 옳다는 말이로군. 그렇죠. 그런 것 같습니다만, 아, 물론 제 일은 저 문으로 누가 들어오고 나가는지 보는 겁니다만 큰 도움이 되었어. 다른 표현은 설명해드리지 않아도 되겠습니까? 어느 거 말이요? 산토끼와 사냥개 말입니다. 아니요, 그건 우리도 알고 있어. 매일 하는 일이 그거니까.